안녕하세요. 유학 읽어주는 남자 드림님 코리아 야원영입니다. 최근에 이제 몰타에서 복귀하신 분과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면서 어, 아직까지 학교에서는 공식적인 발표도 없고 아일랜드의 다른 어학원들과 달리 어, 온라인상에서의 프로그램도 지원하지 않는 것들에 대해서 조금은 안타깝다라고 하는 의견을 피력해 주셨어요. 어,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좀 안타까운 마음이고요. 한국에 어, 담당하시는 한 분이 한 분 계셔서 그분에게 이제 연락을 했습니다. 다른 학교들은 온라인으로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데 어, 그 학교는 혹시 그런 계획이 있는지, 어, 갑자기 학교가 아, 또는 그 몰타가 공항을 폐쇄하겠다고 결정을 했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한국을 떠나온 상황인데 지금 정확하게 어, 학교에서 어떻게 진행할 것인지에 대한 여부가 결정되지 않은 모습들이 어, 학생들로 하여금 조금 더 불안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 가능한 한 빨리 어, 조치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는 말씀을 좀 드렸는데, 어, 제가 아일랜드에서 이제 이천오 년도, 네, 이천육 년도에 저희가 아일랜드 법인도 했으니까, 이천오 년도 한국에 사업자 등록증을 하고 이천육 년도 아일랜드 가서 거기서 법인을 만들고, 다시 이천구 년도에 한국 사무실 다시 낼 때, 어, 제가 이제 서울보증보험이라고 하는 곳에 찾아가서 유학생들 하도 사건 사고들이 많아서 이런 어떤 그 학비에 대한 보험을 가입할 수 있느냐고 문의를 해본 적이 있어요. 그랬더니 어, 유학원은 안타깝게도 그런 학비에 대한 보존을 할 수 있는 그 보증보험을 가입할 수 없다고 이야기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유학원들이 사실 학비에 대한 어, 가끔씩 뉴스들 나오잖아요. 학비에 대한 부분들이 좀 어려움이 생겼다, 아니면 어, 사고가 생겼다 이렇게 기사들이 나오면 그냥 쉽게 생각하면 보증보험에서 그걸 커버하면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사실 유학원에 대한 부분은 보장은 안 돼요. 저희 회사가 이제 국외 여행업이라든지 그다음 국외 직업 소개소라고 하는 어, 다른 사업 아이템을 등록하면서 음, 서초구청이랑 그다음에 노동부 쪽에 어, 등록 허가를 받을 때는 어, 보증보험의 금액이 뭐 일억 뭐 되는 그런 보증보험을 가입해야 되는 상황이 있었는데 유학업은 아직까지는 어, 국세청에 신고할 때 유학 알선업이라든지 교육 컨설팅이라든지 이런 것들로 어, 사업을 등록하시고 진행하시는데 거기에 조건은 보증보험이 없어요. 그래서 이번에 이런 일들이 생기면서도 아마 향후에도 또 그럴 것 같습니다. 이제 이번 일이 생기고 나서 어, 코로나가 어, 발생되기 전과 전후가 이제 의견이 좀 달라질 수 있을 텐데 이제 학비에 대한 보전에 대한 부분이 사실 이슈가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어, 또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또 잘 준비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생각들도 좀 드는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금전적으로 유럽은 보존해주고 환불해주는 그런 제도가 아직은 어, 진행은 되고 있지는 않거든요. 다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크레딧 노트라고 하는 형태로 계속 진행될 텐데 이 부분들을 이제 에이전트 입장에서는 학생들한테 금전적인 걸 빨리 가능한 한 빨리 돌려줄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게 이제 에이전트 입장인데 이게 학교에서 지침이 안 떨어지면 결국 에이전트의 중간자적인 역할이라고 하는 게 참 이번 일을 통해서 제가 느끼는 게 좀 안타까운 것 같아요. 학생과 학교를 연결해주는 중간자적인 역할.
뭐 브로커라고도 할 수도 있을 거고요. 에이전트라고도 할 수 있을 거고요. 실질적으로 어, 고객과 학교를 연결해주는 일들을 저희가 하는데 그 와중에 실질적인 권한이 많이 없다는 사실에 대해서 또 한편으로 반성도 해보고 또 이러면서 제 일에 대한 나름대로의 포지셔닝에 대한 것들도 생각해보게 되는데, 음, 아일랜드 어학원 쪽에 이제 저희가 지속적으로 요구하는 것은 학생들에게 금전적인 부분들을 환불해 줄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그 방법을 하면 좋겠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나름대로 제안을 하는 거는 이제 이미 등록했던 학생들이 부득이한 사정으로 한국에서 다시 가지 못할 경우에 이 크레딧 노트를 어떻게 보면 없어지는 거잖아요. 소멸되는 거를 어, 에이전트들에게 그 권한을 양도하는 거죠. 학생에게 주어져야 될 부분의 금액을 어, 에이전트들한테 양도를 하면 에이전트가 향후 이제 클리어해지면 새로운 신규 학생이 아일랜드에 갈 때 그 학교에 등록을 하면 그 학비 중에 일부를 어, 기존에 있던 등록했던 학생한테 주고 나머지 부분은 상계시키는 형태로 학교와 학생이 둘 다 윈윈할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겠느냐. 이게 이제 제가 제안한 방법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감사하게도 아일랜드의 몇 개 학교들 중에서 이 부분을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어학원들이 있어요. 그러면 어, 제 입장에서 볼 때는 일하기가 훨씬 더 쉽죠. 학생들한테도 말을 해줍니다. 이런 부분에서 이제 notice를 줬는데 어, 이렇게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 이제 지금 아일랜드가 유월 말까지는, 아, 죄송해요. 몰타랑 제가 헷갈렸는데 사월 이십 일 전까지는 아직까지 결정이 안 됐으니까 안 되고, 그 이후에 이제 학교를 등록하게 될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신규 학생의 어, 금액의 일부를 반납을 다시 기존 학생한테 주고 나머지는 학교가 다 하면 어, 좀 문제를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어, 생각해보고, 물론 한국에 계셨다가 다시 돌아가시는 분은 해당 사항이 없을 것 같고요. 부득이한 상황으로 못 가시는 경우인데 그 돈을 없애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그 부분을 어, 학생들이 이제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이제 그런 부분들을 제가 제안하고 있는데, 아직은 지금 상황이 너무 여의치를 못해요. 너무 갑작스럽게 일어난 일이고 아직까지 이런 일이 한 번도 없었기 때문에 음, 이 부분들을 학교가 고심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래도 감사한 것은 아일랜드 어학원들은 대부분 다 온라인 수업을 통해서 기존 학생들에게 free of charge, 공짜로 수업을 제공하고 있다는 사실에 굉장히 고마운 마음을 에이전트로 가집니다. 한국에 오신 분들도 상황이 어떻게 되었든 수업을 이어가지 못하지만 온라인 수업이 제공되는 어학원들은 가급적이면 그 수업을 꼭 들으셔서 여러분들이 누리셔야 하는 권리를 조금은 더 챙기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고요. 어, 향후에 이런 금전적인 부분들, 환불에 대한 부분들, 크레딧 노트에 대한 부분들, 또는 어, 비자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한국에서 다시 아일랜드로 안정이 되면 돌아가시는 부분들, 이건 하나씩 하나씩 어, 때가 되면 진행하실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저를 포함한 한국에 있는 에이전트들이 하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모쪼록 건강 잘 챙기시고 또 아일랜드라고 하는 곳이 여러분들 인생에 있어서 굉장히 귀한 경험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과 어, 부득이한 상황은 생겼지만 가슴 속에 또는 경험했던 또는 그곳에서 만났던 아이리시들과의 좋은 추억들이 여러분들 삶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좋은 기억으로 남는 그런 곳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아일랜드라고 하는 곳이 저도 개인적으로 이천사 년도에 가서 지금까지 연을 맺고 살아가는데 어, 물론 힘든 것도 있고 좋은 것도 있었겠지만 지속적으로 저는 이 아일랜드라고 하는 매력이 한국 시장에 좀 더 소개되었으면 좋겠다 생각하고 어, 지속적으로 점점 점점 더 많은 인연이 이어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이상 유학 읽어주는 남자 드림진 코리아 양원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